넣냐? 채워.
얻었어.
아유, 이건, 이건. 김탄! 뭐야, 이거? 설이! 어머, 설이 인사했어? 아, 삼촌 담배 하나 피고 올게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<laughs> 삼촌 담배 좀 피고 올게. 어, 우리 탄이, 설이 보고 싶었어. 삼촌이.
뭐나?
어, 탄아, 삼촌 이거 좀 뒤에.
네네네.
Thank you.
준비드릴게요.
벌판 없어가지고 나
바람이 좀 있다.
뭐예요?
가자.
아빠 근데 거기 식당이
음료수랑 음료수랑 니네 한 두 시간 넘게 있어야 돼.
그러니까.
탄아, 설.
근데
어.
음료수 뭐?
아빠, 아빠
음료수.
어.
그런데
너 오늘 쭉 짜서 먹는.
그래, 뭐 짜서 먹는 게 있네.
어, 네, 네.
뭐 캠핑장 같이 오두막이 있어?
아니, 그런 건 절대 없어. <laughs>
이거 말고.
설이가 좋아하는 거 여기 있다. 초코.
선이는
설이 과자 안 사? 왜 이거밖에 안 사갖고 누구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못 버틸걸.
어, 나도 과자 사.
그러니까 하나님 과자 사.
안 돼, 빨리 과자 사.
과자 과자 과자.
그것도 안 돼.
왜 불량식품 두 개야?
당연히 불량식품 하나 더 먹어. 먹으려면 빨리 삼, 여기 사장님 빨리 계산하게.
또 있는데.
빨리 골라.
빨리 골라. 어, 그래. 너
잘 잘 가볼 터 터.
안 덥겠다, 서, 타나. 안 더워. 와, 근데 햇볕은 장난이 아니네. 뭐가? 뭐 봤어? 이런 이씨. 이런 엿다구를 약하게 만들어 놓니. 시월 십사일 토요일 두 시 십구 분 여수에 쭈꾸미 잡으러 왔습니다. 쭈꾸미. 조카들과.
미니 보고.
저, 좋겠어!
챙겨야지 생각을 했는데.
앞에 뛰어서 그래. 하나 줘봐. 삼촌한테 줘봐.
제가 들고 있을게요.
어, 됐어. 어, 됐다. 됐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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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 일로 와봐.
그렇지. 나이스.
최고 기록 있다.
아주 좋아요.
나보다 멀리 보내네.
니 로드 없지 지금?
그게 문어대야. 네가 사준 거. 그래서
그럼 니가 이걸 니가 이걸로 해. 갈아갖고 나 로드 하나 갖고 올게. 약간 좀 급박대로. 니 이걸 바꿔.
어.
어, 핸들 바꿔. 그걸로 해. 나 놀아. 도나 이따가 저기 옮기면 릴 바꿔 해. 잠깐만, 이거 내가 준 릴이 아니잖아, 니.
아니야 이거.
그지?
지금 한이가 하고 있는 게 그거야. 한이가 하고 있는.
아, 그러지 어쩐지 이상하더라 했다. 이거 이천 번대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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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다니까. 이천 번 쓰면 안 된다니까.
없을 게 이제.
아, 바꿔 바꿔. 안 돼, 안 돼. 야, 완벽하게 세팅을 해도 지금 그럴까 말까 한데 <laughs> 말 같지도 않게 여러. 아, 다 뜨겁다. 시간 낭비, 시간. 저리 옮겼다가 다섯 번 던져갖고 안 나왔으면 말 다 했.
그러니까 그것도 한 번 나와야지.
아, 찬이랑 태클 박스 들고 가라 그래. <laughs> 이 새끼. 아니, 도망가 불어.
지 알고 또.
도움이 안 되네. <laughs> 간만에 외부 촬영 한번 해, 하려고 갖고 왔더만. 야, 항대 가자. 시간 아깝다, 시간 아깝다. 어.
여기가 더 잘 될 수도 있어.
아니야, 더, 더, 더 좋은 데 있어, 사람. 여기는, 어나. 저 끝에서 저쪽도 또 때려봐봐.
음?
오빠, 오빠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.
왜?
어떤 돌을, 어, 보, 아까 보고한테 던져요.
음. 아,
아프게 던져요.
아프게 던져?
참 보고 귀여워요.
음. 손으로는 만지지 마, 보고.
안 만졌는데. 못 만져요.
어, 그냥 막대기 같은 걸로 만져.
손으로 못 만져요.
어.
어, 오빠, 우리 나무카드 한번 찾아. 오빠, 뭐야? 폈잖아!
<laughs> 아, 또 미역. 더럽게 많은 감네, 미역, 씨. 뭐, 낚싯줄이냐? 야, 이 개인간아. <laughs> 니 낚싯줄이라. 응.
아, 왜 거기 누워있어?
자유로운 영혼. 이것들 왠지 나, 나 낚싯대 뿔나불 것 같다.
오빠, 여기 봐. 에, 삼촌.
어.
<laughs>
잠깐만.
어?
설아, 어, 됐다.
음.
가, 씨. <laughs>
너무 작은데 이거?
어, 몽자국.
얼마 안 됐어.
그 나오긴 나오겠는데 지금은 아닌게 이제 물이. 갑시다. 거기까지 가고. 자, 문어 캐스팅. 지금 생각해 진즉 여기 올 걸 그냥. <laughs> 씨발, 괜히 갔다 거기. 그 생각.
이제 며칠이 그거냐, 승기야.
다, 다음 주 금요일부터 물때 좋아져. 그냥 다음 주는 아예 하, 금요일 이후로는 하, 아, 이, 이전에는 안 한다고 생각하면 돼. 그래야 정신건강에 좋으니까. 이 아저씨가 두 번 터졌지, 너, 씨. <laughs> 저기 가볼까? 와, 좋았는데, 방금.
준비됐어? 까볼까?
그치? 그렇지! 좋아! <laughs> 와!
지금 내 기분이 그래.
어머! 에, 땅에 떨어졌네. 아이고, 문어를 쭈 잡으러 왔다가 문어를 굿. 들어가, 들어가. 갑성아, 보이니? <laughs> 어, 여기 태클 박스에 있어. 이제 정면 보이면 그 하모 먹는 데 있잖아. 어, 뒤, 뒷바람이니까 딱 좋을 것 같은데 저기 한 삼십 분 하고 마무리 해볼까? 어. 마, 마지막 딱 갑오징어 저기서 해불고.
어?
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우리 거 아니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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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가자, 사라. 오, 오, 머리. 아, 삼촌 늦게, 삼촌. 무거워, 무거워. 삼촌 늦게. 마지막, 라스트! 아, 잠깐만. 사리 나와봐. 어, 어, 어.
아, 제발. 아, 씨.
아, 터졌어? 가자, 이씨. <laughs> 아니, 가비가 못 붙어. 이러면.